코딩빌런의 내일은 파이썬 챕터 9 자료형 확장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파이썬을 시작할 때 배웠던 자료형들, 숫자, 글자, 리스트 이런 것들 말고 유용하게 사용되는 다른 자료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tuple입니다. Tuple은 리스트처럼 여러 값을 담을 수 있는 자료형인데요. Tuple이랑 리스트의 차이는 tuple에는 값을 추가하거나 빼는 게 불가능하다라는 점이 리스트랑 다릅니다. 그래서 tuple에서는 리스트에는 있던 함수 .append, .pop 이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 프로그래밍을 할 때는 더 자유도가 높은 리스트를 쓰지 굳이 tuple을 의도하고 쓰는 경우는 많이는 없는데요. 이걸 직접 쓸 일은 좀 적지만 파이썬이 값을 다룰 때 가끔씩 tuple을 쓰는 경우가 있어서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nums는 1, 2, 3, 4 이렇게 감싸는 것 없이 여러 개의 값으로 둬서 변수를 선언하면 nums 변수는 tuple 자료형이 됩니다. 그리고 나중 챕터에서 설명할 함수에서도 이 tuple이 다시 등장하니까 아, 그냥 tuple이라는 자료형이 있구나, 리스트랑 비슷한 건데 값 추가나 제거가 안 되는 거구나, 이 정도로 알고 계셔도 충분합니다. 그 다음은 dictionary인데요. Dictionary는 key value 쌍으로 이루어진 데이터입니다. 그리고 이 key value 쌍은 중괄호로 감쌉니다. 이게 말만 들어서는 key value 쌍은 뭐고 뭐 이게 데이터가 어떻게 된다는 건지 잘 안 떠올라지실 텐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짠 프로그램이 사람 이름이랑 나이가 대응된 데이터를 모은다고 할게요. 그러면 일단 리스트를 쓸 수 있는데요. 0번째의 이름, 1번째의 나이를 쓰는 리스트로 설정해서요. 그것들을 모아놓은 리스트를 데이터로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리스트에다가 0번째는 이름, 1번째는 나이 이런 방법을 쓰는 거 말고요. Dictionary를 써서 데이터를 표현해 볼게요. 여기서는 이름을 키, 나이, value로 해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키에다가 문자열을 주고 콜론으로 그 키에 대응되는 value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어떤 데이터를 접근하고 싶으면 리스트에서 인덱스 쓸 때 대괄호를 썼듯이요. 대괄호 안에 키 값을 넣어서 이 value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dictionary에 입력한 인덱스 키 이게 없으면 에러가 납니다. 이렇게 데이터를 두 가지 방식대로 표현해 봤는데요. 리스트의 리스트로 내가 설정한 규칙대로 0번째 이름, 1번째 나이를 저장하는 거, 그리고 dictionary로 이름 키에 대응하는 나이 value로 이름 나이를 저장하는 것, 둘은 각각 장단점이 있습니다. Dictionary로 작성하는 것은요, 일단 장점으로 직관적입니다. 변수 이름을 name age로 쓴다고 하면 name age의 이름은 나이 값일 거라는 거를 대충 유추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리스트에서는요, name의 age의 0번째에 1번째, 이게 0번째 데이터의 나이 값이라는 거를 이 코드, 이 0번째, 1번째 이 코드만 가지고는 알기가 쉽지가 않죠. 그리고 dictionary의 다른 장점은 어떤 키가 있는지 확인을 하는 게 빠르다는 점입니다. 이건 자료구조, 그 중에서도 hash table이라는 것을 배워야 아는 거긴 한데요. name age에 문자열 킴, 키가 있는지 확인을 할 때 dictionary의 경우에는 바로 찾을 수 있는데요. 리스트의 경우에는 리스트의 모든 요소를 다 뒤져서 이 킴 이름으로 쓴 0번째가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그래서 리스트에 데이터가 많으면 찾는 데 시간이 좀 걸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dictionary를 쓰면 여러 장점도 있는 반면에 어떤 경우에는 단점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동명이인이 있는 경우엔 어떨까요? Dictionary에서는 하나의 고유한 키만 쓸 수 있어서요. 같은 이름인데 다른 나이인 사람을 지정할 때 좀 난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다룰 때 리스트를 쓰든 dictionary를 쓰든 각자의 장단점이나 상황을 잘 예상하고 쓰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 알아볼 것은 none인데요. none은 없다, 지정하지 않았다 이런 개념으로 쓸 때 사용합니다. 나중 챕터에서 배울 함수에서 none이 또 등장하니까요. 없다 라는 개념이라는 정도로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내일은 파이썬 챕터 9 자료형 확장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런 영상 매체를 통해서 배울 때는 핵심적인 것을 압축해서 배울 수 있어서 좋은데요. 책을 통해서는 좀 더 체계적이면서도 꾸준하게 학습 루틴을 잡을 수 있습니다. 책에서 좀 더 자세히 그리고 더 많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예제들을 준비해 뒀으니까요. 영상을 보시고 챕터 9를 공부하시면 더 많은 자료형들에 대해서 잘 학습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